사도행전 이십육 장 일 절로 이십삼 절 합독하시겠습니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너를 위하여 말하기를 내게 허락하노라 하니 이에 바울이 손을 들어 변명하되 아그립바 왕이여, 유대인이 고발하는 모든 일을 오늘 당신 앞에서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히 여기나이다. 특히 당신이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문제를 아심이니이다. 그러므로 내 말을 너그러이 들으시기를 바라나이다. 내가 처음부터 내 민족과 더불어 예루살렘에서 젊었을 때 생활한 상황을 유대인이 다 아는 바라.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그들이 증언하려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라. 이제도 여기 서서 신문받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는 까닭이니 이 약속은 우리 열두 지파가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바인데 아그립바 왕이여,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하는 것이니이다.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나이까? 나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여 많은 일을 행하여야 될 줄 스스로 생각하고 예루살렘에서 이런 일을 행하여 대제사장들에게서 권한을 받아 가지고 많은 성도를 옥에 가두며 또 죽일 때에 내가 찬성 투표를 하였고 또 모든 회당에서 여러 번 형벌하여 강제로 모독하는 말을 하게 하고 그들에 대하여 심히 격분하여 외국 성에까지 가서 박해하였고 그 일로 대제사장들의 권한과 위임을 받고 다메섹으로 갔나이다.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우리가 다 땅에 엎드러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르지 아니하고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전함으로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나를 잡아 죽이고자 하였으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 앞에서 증언하는 것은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 없으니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시리라 함이니이다 하니라. 아멘. 바울은 유대인의 풍속과 종교적인 문제를 잘 아는 아그립바 왕에게 유대인이 자신을 고발한 내용을 설명하면서 복음을 전합니다. 먼저 일 절로 십팔 절에서 우리가 생각할 것은 나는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겁니다. 여기서 바울은 자신을 어떤 사람으로 소개를 하고 있거든요. 나는 이런 사람이다. 그런 것처럼 나도 다른 사람 앞에서 나는 이런 사람이다라고 간증할 수 있는, 자기를 예수님과 연결해서 소개할 수 있는 내용을 딱 가지고 있는지, 나의 정체성을 분명히 가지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면 좋을 것입니다. 바울은 자기 변론을 시작하면서 아그립바에 대해서 좀 칭찬을 합니다. 어, 이런 칭찬은 바울에 대한 유대인의 고발을 아그립바 왕이 잘 이해할 것입니다. 이런 기대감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어, 아그립바가 어, 아그립바에 대한 이 통상적인 이 칭찬을 한 후에 바울은 자신을 유대인이며 바리새인으로 소개를 합니다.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 바리새파 중에서도 가장 아주 엄한 파인 내가 바리새인의 생활을 한 자다. 우리 유대인들이, 우리 동족인 유대인들이 그걸 잘 알고 있다. 또 우리 종교와 우리 조상의 약속을 기다리는 사람이다. 저들과 똑같이 우리 조상의 약속, 즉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으로 분명히 밝힌 것입니다. 바울은 유대인이 자신을 고소한 이유가 부활의 소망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 메시아와 또 메시아의 그 부활을 얘기했죠. 오늘 본문에서. 이후 자신이 어떤 사람으로 살았는지를 또 세세히 나열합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는 일에 열심을 내는 것을 나는 당연히 여겼고 대제사장의 승인을 받아서 성도를 옥에 가두고 죽이는 일에 찬성표를 던졌습니다. 십 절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또 외국에 있는 자들을 체포하기 위해 대제사장의 권한과 위임을 받고 다메섹까지 갔습니다. 하지만 다메섹으로 가는 중 하늘에서 밝은 빛이 비치고 그 속에서 자신이 박해하는 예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유대 율법을 지키며 성도 박해에 열심하던 바울이 이제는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위해 일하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새로운 사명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이제 자기를 소개하는 거죠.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자기 존재를 스스로 증명해야 되지만 예수님을 만나는 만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에 의해서 자신이 누구인지를 이제 알게 되는 거죠. 나는 예수를 박해하는 자였지만 예수님께서 나를 만나서 이방인들에게 복음 전하는 자로 나를 하늘에서 부르시고 어, 나를 보내셨다. 자신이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는지 그 과정을 얘기하면 지난번에도 그랬지만 유대인들이 막 더 성이 나서 막 미칠 듯이 성난 폭도들로 변했잖아요. 미쳤다고 할 겁니다. 그래도 바울은 그게 사실이고 자신은 그렇게 다메섹으로 가다가 자신을 빛 가운데 나타나셔서 자신을 꼬꾸라트리신 예수 그리스도, 사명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 자기가 그렇게 체험한 그대로 미쳤다고 하든 정신 나간 사람이라고 하든 그렇게 스스로를 분명하게 이게 증명합니다. 나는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습니까? 나는 예수님과 어떤 관계 속에서 어떠한 정체성을 분명히 가지고 있는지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소개할 때 어떤 다른 사람이 생각을 할까? 왕따 당할까? 미친 사람이라고 할까? 광신자라고 할까 싶어서 그 내용을 좀 축소시킨다거나 어떤 부분은 이렇게 예, 숨기거나 하지 말고 바울과 같이 예수님만 어떻게 만났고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나는 어떤 사람이다 라는 것을 예, 얘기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내 인생에 찾아오셔서 행하신 일이니까요.
그리고 바울과 같이 그것을 만인 앞에서, 왕 앞에서든 누구 앞에서든 거리끼지 아니하고 증거하는 이런 모습, 우리가 배워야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나는 어떤 사람이 되었는가를 바울은 얘기합니다. 십구 절로 이십삼 절에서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께로부터 나는 이러이러한 참 뜨거운 열정과 사명을 받았기 때문에 어떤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겁니다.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바울은 즉각 순종하여 성도를 박해하던 각 지역에 가서 유대인과 이방인에게 회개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 일로 유대인들에게 죽임을 당할 위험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셔서 이제까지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왔음을 당당히 밝힙니다. 이전처럼 성도를 박해하는 자가 아닌 그리스도의 고난과 부활의 증인이 된 것입니다. 바울의 변화된 모습은 오직 그리스도의 부르심에 예, 순종한 결과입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사명을 주실 때 그것을 그대로 아무런 이유나 변명 없이 받아들이고 즉시로 순종했던 바울. 그래서 복음의 증인은 순종함을 통해서 자신이 누구인지를 깨닫게 되고 또 드러내는 거죠. 예수님의 부르심에 즉각 순종하는 바울은 뭐 그 바람에 죽이려고 이제 동족들의 달려드는 그 핍박을 늘 당하고 피해 다녀야 되지만 바울은 이 사실을 숨기지 아니하고 사명을 버리지 아니하고 복음의 증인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보여줍니다. 우리도 복음의 증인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하나님 앞에서 비춰보면서 이 바울의 삶과 나 자신을 비교해 보면서 비추해 보면서 우리 자신을 더 추스리고 바울과 같이 복음 전하는 일에, 복음의 증인으로 사는 일에 우리가 순종하며 바울과 같이 열심을 내는 올 한 해 우리 마천교회 성도들 그리고 우리 각자 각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